나라입니다. 뭐뭐라면, 한다면 이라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말한 내용을 근거로 조언, 권유하는 용법입니다. 한정 상황에 대한 가정, 말이 어려운데요. 자, 예문을 보세요. 가무나라 롯데, 가무, 껌. 껌이라면 롯데, 껌이라면 껌이라는 한정을 했죠. 어, 껌이라면 롯데야. 한정 상황에 대한 가정. 그리고 이 예문 자체가 조언, 어, 권유하는 느낌도 있잖아요. 자, 접속입니다. 접속 어렵지 않은데요. 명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동사로 나누어서 설명드릴게요. 명사는 각세, 각세 나라, 아, 바로 뒤에 나라가 오구나. 학생이라면 오이시, 맛있다라는 이 형용사 뒤에 오이시 나라, 맛있다면 나형용사입니다. 히마다, 한가하다. 어, 나형용사는 이 다가 떨어지고 히마나라, 한가하다면 히마나라. 동사는 보세요. 가다, 이끄. 어, 그래서 이끄나라, 간다면. 자, 요거 읽어볼게요. 각세나라, 오이시나라, 히마나라, 이끄나라. 비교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보세요. 帰国するなら連絡してください. 帰国したら連絡してください. 두 개 다 예문의 뜻은 귀국하며 연락해 주세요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서가 중요해요. 帰国するなら連絡してください. 귀국한다라면, 귀국하면 연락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 예문에는 너가 연락하고 그 다음 귀국해라 라고 해서 연락이 일 번, 그 다음 귀국이 됩니다. 그런데 帰国したら連絡してください. 귀국하면 일단 귀국을 하고 그 다음에 연락해라 타라를 썼을 때는 어, 여기 귀국이 먼저 그 다음 연락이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나라의 예문을 살펴볼게요. その話ならもう知っていますよ。その話, 그 이야기, 나라 뭐뭐라면, 그 이야기라면 뭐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알다라는 동사 知る, 알고 있다, 知っている. 그러면 知っています, 알고 있습니다. 문장 끝에 요를 써서 강조 知っていますよ, 알고 있어요. その話ならもう知っていますよ。そんなに痛いなら行かなくてもいいですよ。そんなに 그렇게 아프다라는 이 형용사 痛い 뒤에 바로 나라가 왔죠. 痛いなら 아프다면 가다라는 동사 行く 그것의 부정이 行かない입니다. 그러면 이 나이형 나이를 떼고 なくてもいいです。なくても 뭐뭐 하지 않아도 いいです 됩니다. 괜찮습니다. 문장 끝에 요는 강조. そんなに痛いなら行かなくてもいいですよ。
嫌いなら食べなくてもいい. 嫌い다, 싫어하다 라는 나 형용사. 나 형용사는 이거 다가 떨어지고 嫌いなら 싫어한다면 食べる 먹다, 食べない 먹지 않다, ない 대신에 なくてもいい,なくてもいい 뭐뭐 하지 않아도 이 좋다, 뭐뭐 하지 않아도 된다. 회화에서 먹지 않아도 돼 라고 해석했어요. 嫌いなら食べなくてもいい。東京へ行くなら新宿がいいですよ. 어, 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예문이에요. 추천 권유를 할 때 이렇게 나라를 많이 씁니다. 도쿄, 도쿄에 行く, 가다, 동사 뒤에 바로 나라가 왔죠. 行くなら 간다면 신주쿠가, 신주쿠가 いいですよ. 좋아요. 문장 끝에 요는 강조입니다. 東京へ行くなら新宿がいいですよ.日本語なら와카메센세最高. 이런 문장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를 추천할 때. 일본어라면 와카메센세 접니다. <laughs> 어, 제가 와카메센세가 最高, 와카메센세가 最高 최고. 그러니까 니혼고 와카메센세 대신에 다른 단어를 넣어서도 완성할 수 있겠죠. 日本語なら와카메센세가最高.